자, 나머지 지문들 같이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next spring, 다음 봄에 Miss Rumphius는 was not very well. 건강하지 않았다라는 뜻이에요. 자, 이렇게 be동사 뒤에 형용사 well, 원래 well이 잘이라는 부사도 있지만요. 형용사로는 건강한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미스 럼피우스는 건강하지 않았다. 그녀의 허리는 was bothering her again. 그녀를 뭐하게 했어요? 성가시게 하고 있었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그녀는 머물러야 했습니다. In bed. 침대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Most of the time. 그 시간의 대부분을 침대에서 머물렀어야 했습니다. 꽃인데요. 꽃들. 어떤 꽃들이요? 그녀가 had planted. 그 전에 심었었던, 과거보다 더 과거에 심었었던 꽃들 얘기하는 거죠. Summer before 에 심었었던 꽃들은 had come up. 올라왔고요. 그리고 꽃을 피웠습니다. In spite of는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입니다. 자, despite이란 표현이랑 바꿔서 쓸 수도 있어요. 다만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고 해서 although나 even though랑 같이 바꿔서 쓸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얘네들은 전치사라서 뒤에 이렇게 명사만 나오는 상황이고요. 자, although나 even though는 뒤에 주어 동사의 문장이 나와야 되는 표현들이죠. 그래서 뭐에도 불구하고 돌로 된 땅임에도 불구하고 올라왔고 꽃을 피웠다라는 말이죠. 그녀는 그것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침대 창문으로부터. 자, 그리고 그거에 대한 내용이죠. 파란, 보라, 그리고 장미 색으로 된 꽃들 얘기하는 겁니다. 자, Lupins, said Miss Rumphius. 루핀이구나. 미스 럼피우스가 말했습니다. 뭘 가지고요? 만족감을 가지고요. 나는 항상 좋아했었지, 루핀들을. The best, 가장 좋아했었지. I wish I could plant more seed. 나는 바래. 내가 더 많은 씨앗을 심길 바래. 이번 여름에. 뭐 하기 위해서요? I could have still more. 내가 더, 자, 여기 있는 still은 여전히 아니고요. 하나 다시 한번 써볼게요. 훨씬이라는 뜻이죠. 비교급 앞에 still, far, much, even, a lot이라는 표현이 들어가게 되면 훨씬이라는 의미죠. 훨씬 더 많은 꽃들을 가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내년에. 그러나 그녀는 was not able to, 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 여기 뒤에 생략된 게 뭐예요? Plant more seed를 할 수 없었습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선생님이 여기 so that은 뭐뭐 하기 위해서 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to부정사에 뭐뭐 하기 위해서 혹은 여기 in order to라고 해가지고 요것도 또 생략이 가능하다. 그죠? 자, so as to 뭐 마찬가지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to부정사에 뭐뭐 하기 위해서로 바꿔서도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걸 이렇게 그냥 짧게 써놓은 거고요. 자, 이거는 가정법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바라는 건데 내가 심을 수 있길 바래 라고 해서 I can이 아니라 could라는 과거형으로 뒤에 써줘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걸 직설적으로 얘기하면 I'm sorry that 내가 유감스러워 I can plant more seed 더 많은 씨앗을 심을 수 없다라는 게 아쉽구나 라는 의미죠. 자, after a hard winter, 힘겨운 겨울 후에 봄이 왔습니다. 미스 럼피우스는 was feeling much better. 훨씬이라는 뜻 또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better, 더 좋게 느껴졌습니다. 자, 여기서 feel much better 이라는 이 표현은 더 건강해짐을 느꼈다라고 의미하는 거죠. 이제 그녀는 take walks again, 다시 걸을 수 있었습니다. One afternoon, 어느 날 오후라는 뜻이죠. 그녀는 시작했습니다. To go up. 위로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And over the hill. 어디 위로요? 언덕 위로요. 컴마 where 나왔네요. 그리고 그곳에 그녀는 had been 있어 본 적이 없었대요. In a long time. 오랫동안 가본 적이 없던, 그쵸? 언덕으로 갔습니다. I don't believe my eyes. 내 눈을 믿을 수가 없구나. 그녀는 cry. 울었다가 아니라 소리쳤다라고 보시면 돼요. When 뭐 했을 때요? 그녀가 어디에 도착해요? 꼭대기에 도착했었을 때. For there, 거기에는 on the other side of the hill 동사 나왔어요. 아까 전에 문장도 이렇게 전치사, 전치사, 명사 나오고 동사 나오고 뒤에 주어가 나온다라고 얘기했었던 거. 그래서 뒤에부터 그냥 해석할게요. 큰 patch라고 하면 그 뭐 한 부분들 얘기하는 거거든요. 부분들. 그래서 큰 부분. 파랗고 보라색 그리고 rose colored의 lupin의 큰 부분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그 땅들 얘기하는 거죠. 꽃이 핀 그 땅들이 있었습니다. 어디에요? 꼭대기, 그러니까 언덕의 한쪽 면에 이 뜻이죠. It was the wind. 아, 그건 바람이었어. 그녀가 말했습니다. As she, 여기에서 in delight. 자, 기쁨으로라는 뜻이죠. 자, 그것은 이라고 해석하지 않고요. 원래는 여기 it that이라고 해서 강조 구문이라고 얘기합니다. that 뒤에 했었던 건 바로 wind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the birds, 새들은 must have helped. 새들도 도와줬었던 게 틀림없을 거야. 그리고 나서 미스 럼피우스는 had 가졌습니다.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라는 표현이겠죠. 자, 지금 여기에서 자기네 집이 이렇게 있는데 집 근처에다가 씨앗을 심어서 씨앗을 심어 놓은 게 있는데 언덕에 올라가 봤더니 거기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꽃들이 나왔다라고 보면서 이 사람이 갑자기 좋은 생각이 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녀는 집에 서둘러 갔고요. 그리고 get out. 뭐 했어요? 밖으로 꺼냈습니다. 그녀의 씨앗 카탈로그를 꺼냈습니다. 그녀는 sent off for 이라고 해서 여기 for이 나왔죠? 뭐뭇을 주문하다 라는 뜻이에요. 어디에 주문했냐면 매우 좋은 씨앗 하우스라고 하면 뭐 상점이겠어요. 그래서 씨앗 상점에 뭘 주문했대요? 다섯 bushel, 그냥 lupin seed의 다섯 bushel을 주문을 했다. 이 bushel은 세는 단위의 명사입니다. At that summer, 그해 여름, 모든 여름에 미스 럼피우스, 그 미스 럼피우스가 어떤 사람이에요? 그녀의 포켓이 뭘로 가득 차 있어요? 씨앗으로 가득 차 있었던 미스 럼피우스는 wander이에요. 거닐다라는 뜻이죠. 거닐었습니다. Over field, 어디 위를요? Field라고 하면 들판, 그리고 headlands라고 해서 곶이라는 뜻인데 이 headland 곶이라는 게 뭘 얘기하는 거냐면 이렇게 바다가 있으면 바다에 이렇게 땅, 조그만한 땅, 요런 땅들을 곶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곶을 거닐었다. 컴마 ing 나왔어요. 뭐 하면서? 루핀을 씨를 뿌리면서. 그녀는 흩뿌렸습니다. 씨앗을. 같은 의미입니다. 뭐 고속도로를 따라서 그리고 시골길 아래로 씨앗을 뿌렸습니다. 자, 그녀는 던졌습니다. 내던지다. fling의 과거형입니다. 내던졌습니다. Handful of them. 씨앗의 몇 줌들 얘기하는 거죠. 손으로 하는 그 왜 우리가 스푼이라고 얘기하면 spoonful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거는 한 숟가락 이 뜻이죠. 그래서 s가 붙었으니까 몇 줌이라고 보면 돼요. 씨앗의 몇 줌을 던졌습니다. Around the schoolhouse. 뭐 학교에 그리고 교회의 뒤에.
자, 그녀는 tossed 던졌습니다. 그것들을 마찬가지로 씨앗들 얘기하는 겁니다. Into 어디로요? 구멍으로. 그리고 along 뭘 따라서 그 돌벽을 따라서 또 던졌습니다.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 계속해서 여기저기에다가 씨앗을 뿌리고 다니고 있어요. 그녀의 허리는 didn't hurt. 아프지 않았습니다. 그녀를 아프게 하지 않았습니다. Anymore. 더 이상 not at all. 전혀 아프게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몇몇의 사람들은 부릅니다. 그녀를 that crazy old lady. 아, 저 미친, 에헤, 이런 식으로. 그치, 여자, 이런 뜻이죠. 이 사람들이 왜 that crazy old lady라고 얘기했었을까요? 그냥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그냥 씨앗들을 계속 뿌리고 다니니까 어, 저 사람 이상하네 라고 봤었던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밑에 마찬가지로 나왔고요. 자, 또 next spring 다음 봄에 럼피우스가 모든 곳에 있었습니다. 라는 뜻이죠. 들판과 hillside라고 하면 언덕에 side 언덕에 들판과 언덕은 were covered with 뭐뭐로 둘러싸여져 있었다라는 뜻이죠. 파란 이런 색의 꽃들로 둘러싸여져 있었습니다. 그 꽃들은 피웠습니다. 어디를 따라서요? 하이웨이를 따라서 그 다음에 시골길을 따라서 시골길 밑으로. 자, bright patches라고 하면 이 bright patches는 뭘 얘기하는 거예요? 그 럼피우스가 놓인 땅들 얘기하는 겁니다. 그 부분들. 그래서 그 밝은 럼피우스가 있는 그 부분들, 땅들은 놓여져 있었습니다. 어디 주변에? 학교와 church 주변에. 지금 보면 다 뿌렸었던 곳에서 다시 다 꽃이 나고 있다라는 거죠. 구멍 안 아래로 그리고 뭘 따라서 stonewalk를 향해서 stonework를 따라서 아름다운 꽃들이 자랐다라는 뜻이죠. 여기다가도 전명, 전명 마찬가지로 주어가 뒤로 나오고요. 동사가 주어, 동사 이렇게 순서로 도치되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꽃들이 자랐습니다. 여기를 따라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미스 럼피우스는 had done 했었었습니다. 세 번째의 것을 했습니다. 그 세 번째 것이 어떤 거예요? 가장 어려운 것. 모든 것들 중에 가장 어려운 것. 그 세 번째를 했습니다. 세 번째가 뭐였죠? 어렸을 때는 이해하지 못했었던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을 했다라는 거죠. 자, 내 이모 할머니 앨리스, 그 미스 럼피우스는 is very old now. 지금은 매우 늙었어요. 그녀의 머리카락은 하얗습니다. 매년 더 그리고 더 많은 Lupins들이 있습니다. 지금 그들은 부릅니다. 그 사람들 얘기하는 겁니다. 사람들을 그녀를 Lupin Lady라고 부릅니다. 자, 가끔 나의 친구는 stand 서 있어요. 나와 함께 서 있어요. 그녀의 대문 밖에 서요. 자, 여기에서 컴마 나오면서 being 분사 구문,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하는 표현이고 생략 가능한 겁니다. 자, 뭐 하면서 curious 하면서 궁금해 하면서 서 있어요. To see 뭘 보기 위해서? 그 늙고 늙은 여자를 보기 위해 curious 해 하면서, 그쵸? 궁금해 하면서. 자, 이 lady가 어떤 lady인지에 대한 표현입니다. Planted 뭘 심었어요? 루핀의 밭을 심었던 여자에 대해 궁금해하면서 그녀가 우리를 invite 뭐예요? 초대했었을 때 그들은 왔습니다. 천천히 왔습니다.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녀가 가장 나이가 많은 여자라고요. 세상에서. 종종 그녀는 우리에게 이야기를 말해줬습니다. 먼 나라, 그쵸? 멀리 떨어진 곳의 이야기를 해줬어요. When I grow up, 내가 그녀에게 말하죠. 나도 역시 will go to far away place. 먼 곳으로 갈 거야. And 그리고 come home. 집으로 돌아올 거야. To live 살기 위해서 by the sea. 바다 옆에 살기 위해서. That is all very well. 아주 좋구나. Miss Little Alice야. Said my aunt. 이 친구 이름도 앨리스인가 봐요. 그래서 내 이모가 말했습니다. 이모 할머니가 말했어요. But 근데 there is a third thing. 세 번째 것이 있다. You must do. 네가 해야 할 세 번째 것이 있어. What is that? I asked. 내가 뭐냐고 물었고 You must do something. 계속 아까 전에 나왔던 표현들이죠. You must do something to make the world more beautiful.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 뭔가를 해야 해. Alright, I said. 알겠어요. 라고 나는 말했다. 그러나 I do not know. 나 몰라요. 아직이라는 뜻이죠. What that can be. 그게 무엇이 될 수 있을진 아직 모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대대로 가서 대대로 이런 무언가 세상을 위해서 열심히 네가 뭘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게 하기 위해서 대대로 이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 내용으로 끝이 나죠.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글의 전개 순서가 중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따로 선생님이 학교 선생님이 따로 이렇게 이 표현들 발췌를 해 두셨더라고요. 왼쪽에는 글, 오른쪽에는 그 발췌 되어져 있는 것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는 우리 친구들이 어느 정도 문법적으로는 알아놔야 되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뭐뭐 할 무언가라고 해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며, 자, make는 뒤에 목적어가 나오고 목적격 보어에 형용사를 쓰죠. 이 beautifully라고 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것까지. 그러니까 이런 표현들은 따로 또 이제 담당 선생님이랑 함께 깊게 공부를 하도록 하고요. 내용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할게요.